안녕하세요. 한국 경제에 대해서 보도드리겠습니다. 원, 달러 환율, 급락 마감, 달러 손, 달러 순환매 물량 출회에 대해서 보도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급락, 원화 강세 마감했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외환시장에서 투자자들이 롱 포지션 매수를 정리하면서입니다. 이십칠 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지난달보다 이십이 점 이 원 내린 천이백, 천이백십 점 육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환율이 천이백십 원대 들어선 것은 지난 십삼 일 천이백십구 점 삼 원 이후 십 거래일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이날 환율은 십팔 원을 내린 천이백, 천이백십사 원에 개장해 장중 완만, 완만하게 하락했습니다. 오후 들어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에 나, 나서면서 출렁였지만 큰 이변 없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한 것은 이조 이천, 이조 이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재정부 양책이 미원, 미하원, 미하원을 통과하는 것이 기대, 기대감 때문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가 확신, 확산으로 일자리를 잃은 사람이 늘어날 것으로 확인, 하원 표결도 무난히 통과한 것으로 관측되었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외국인이 기존의 보시, 포지션을 정리하고 스퀘어 포지션 외환을 매수하지도 매도하지도 않은 상태 전환한 점도 환율 하락에 기여했습니다. 스퀘어 포지션을 지킨다는 것은 향후 시장 방향이나 추세를 살펴보겠다는 뜻입니다. 민강원 우리은행 연구원은 이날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투자들이 여전히 매우 물량을 쏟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재, 재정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오롯이 외환시장에 작, 작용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주말을 앞두고 롱스탑 달러 순환매 물량이 시장에서 집중적으로 소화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소연 한경떡업 기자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